안녕하십니까. 삼성내과MR영상의학과에서 내분비내과를 진료하고 있는 최영식 원장입니다. 어, 당뇨병과 비만증을 치료하는 핵심적인 약제가 매스컴에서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어, 그 약제들은 GLP 원 수용체 작용제라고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당뇨병 치료와 비만 치료에 도움이 되는 GLP 원 수용체 작용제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GLP 원 수용체 작용제, 지엘피 원은 glucagon like peptide 원이란 준말입니다. 지엘피라는 것은. 이것을 설명하기 전에 먼저 incretin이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incretin이라는 것은 영어로 Intestine Secretion Endocrine에 대한 약자인데요. 즉 창자에서 분비되는 내분비 물질이라는 것이 incretin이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포도당을 이제 물약으로 마시거나 포도당을 혈관 내로 넣어줄 경우에 이제 혈당의 변화는 마시거나 주사를 주거나 별 차이는 없습니다. 그런데 실제 인슐린의 양은 포도당을 주사를 주었을 때보다 포도당 물약을 마실 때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정상인은 incretin이 많이 분비되는 데 비해서 당뇨병 환자는 incretin이 많이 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이 년 벨기에 생리학자인 장 라바레라는 분이 장에서 췌장을 자극하는 물질이 있어서 인슐린을 분비하게 하고 그것은 나중에 당뇨병을 치료할 수 있을 거라고 연구를 보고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장에서 인슐린을 분비하는 물질이 무엇인가 찾다 보니 이제 소장에서 L세포라는 세포에서 glucagon like peptide 원이라는 물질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게 되면 음식물이 위를 거쳐서 소장에 가게 되면 소장에서 이제 L세포라는 것에서 지엘피 원이라는 것을 분비하게 됩니다. 근데 이 지엘피 원은 디피피 포라는 물질, 효소에 의해서 거의 사 분 이내로 거의 다 분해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Gila monster라는 도마뱀의 침에서 exendin 포라는 물질을 이제 발견했습니다. 이 exendin 포는 디피피 포를 억제하는 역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엘피 원이 분비가 되더라도 분해되지 않고 이제 체내에 오랫동안 머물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exenatide라는 약제가 개발되었었고 이천오 년부터 미국, 어, 에프디에이에서 공인을 받아서 임상에서 사용을 하였습니다. exenatide일 경우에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만 사람의 지엘피 원과 유사해서 약효가 그렇게 많이 뛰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엑세나타이드 이후에 사람의 지엘피 원에 지방산을 붙여서 사람의 지엘피 원과 유사한 GLP 원 수용체 agonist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liraglutide, semaglutide 이런 약제들이, 어, 새로운 GLP 원 agonist가 되겠습니다. 지엘피 원은 크게 네 가지 작용이 있습니다. 먼저 췌장을 자극해서 인슐린을 나오게 해서 혈당을 떨어뜨리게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또 glucagon like peptide 원이기 때문에 글루카곤의 분비를 억제를 합니다. 글루카곤이 많이 분비되면 혈당이 올라가는데 글루카곤 분비를 억제하기 때문에 혈당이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위 배출 속도를 조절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주사를 맞게 되면 음식이 천천히 배출되기 때문에 포만감이 있게 되죠. 그리고 어, 식욕 억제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대뇌에 작용해서 식욕 중추에 관여를 하여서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 처음 개발된, 어, 엑세나타이드인 바이에타가 있습니다. 이건 하루에 두 번 정도 맞거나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 맞는 제제였고요. 그 이후에 liraglutide라든지 semaglutide 또는 이제 트룰리시티라는 이런 여러 가지 제제가 개발되어 있습니다. 엑세나타이드라는 이제 바이에타라는 제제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고요. 하루에 한, 두 번 주사를 맞거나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 주사제로 개발되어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liraglutide라든지 dulaglutide, semaglutide라는 약제가 개발되는데 대부분 주사제로 개발되어 있고 일주일에 한 번 주사 맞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이 semaglutide는 경구용으로도 만들어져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먼저 췌장을 자극해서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식후 혈당을 많이 낮추는 효과가 있고, 이로 인해서 저혈당 위험을 줄이면서 혈당을 안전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 글루카곤을 억제하여서 간에서 포도당 생성을 줄임으로써 공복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위 배출을 지연시키는 효과가 있는데요. 음식의 소화와 흡수를 천천히 진행하게 하여 식후 혈당을 완만하게 하고 포만감을 늘려서 체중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무엇보다도 심혈관 보호 효과가 있는데요. 최근 연구에 의하면 지엘피 작용제는 어, 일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심혈관계 고위험이 있는 당뇨병 환자에서 권장되는 약제입니다. 중대한 어, 부작용은 없고요. 이제 약제를 쓰게 되면 포만감 또 위 배출 장애로 인해서 구토나 메스꺼움, 소화장애 이런 것이 가장 큰 부작용이 되고 다른 큰 부작용은 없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단지 금기사항이 있는데요. 동물 실험에서 갑상선 수질암과 좀 연관이 있다는 연구가 있어서 갑상선 수질암을 앓는 환자분인 경우에는 이 약제를 어, 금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어, 최근 비만과 당뇨병 치료에 어, 각광을 받고 있는 지엘피 원에 대한 간략한 소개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아무쪼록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